욥기 이십삼 장. 욥이 대답했다. 나는 잠잠히 있지 않겠네. 물러서지 않을 걸세. 나의 항변은 정당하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대하실 수는 없어. 공정하지 않아. 하나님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만 알면 당장 그분께 가련만. 그분을 뵙고 나의 사정을 설명하고 그분 앞에서 직접 나의 주장을 펼치련만. 그분의 생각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분의 의도를 알아낼 수 있으련만. 그분이 나를 물리치시거나 힘으로 누르실 것 같은가? 아닐세. 그분은 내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실 거네. 내가 올곧게 살아온 사람임을 알아보실 거네. 재판관께서 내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 판결을 내리실 거네. 동쪽으로 가서 찾아도 그분은 보이지 않고 서쪽으로 가도 흔적이 없구나. 북쪽으로 가보아도 자취를 숨기셨고 남쪽에 가도 뵐 수가 없구나. 그러나 그분은 내가 어디에 있으며 내가 무엇을 하는지 아신다네. 그분이 아무리 철저히 나를 시험하셔도 나는 영예롭게 그 시험에 합격할 걸세. 나는 가까이에서 그분을 따랐고 그분의 발자취를 쫓았네. 한 번도 그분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네. 나는 그분의 말씀을 모두 지켰고 그분의 조언을 따랐으며 그것을 소중히 간직했네. 그러나 그분은 절대 주권자시니 누가 그분께 따질 수 있겠는가? 원하는 일을 원하실 때 행하시는 분이 아닌가? 그분은 나에 대해 정하신 일을 빠짐없이 이루실 것이고 그 외에도 하고자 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실 것이네. 그러니 그분 뵙기가 두려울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생각만 해도 두려워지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낙심하게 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벌벌 떨게 하신다. 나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어 손을 눈앞에 갖다 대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욥기 이십사 장. 전능하신 분이 심판의 날을 감추시는 게 아니라면 어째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는가? 살인을 저지르고 도둑질과 거짓말, 불법적인 일들을 밥 먹듯 하고도 무사히 넘어가는 자들이 있지 않은가? 그들은 가난한 이들을 등치고 불행한 이들을 착취하며 의지할 데 없는 자들을 도랑에 밀어넣고 약자들을 괴롭혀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하네. 가난한 이들은 길 잃은 개와 고양이처럼 뒷골목에서 먹을 것을 찾아 헤매거나 부자들의 쓰레기통을 뒤지며 동냥으로 근근히 살아간다네. 집이 없는 그들은 추운 거리에서 떨며 밤을 지새우고 머리 누일 곳조차 찾지 못하네. 비바람에 몸이 젖고 얼어 임시대피소로 모여들지. 젖먹이 아기를 둔 엄마들은 아기를 빼앗기고 가난한 이들의 어린 자녀들은 납치되어 팔려가네. 그들은 올이 거의 다 빠진 누더기 차림으로 돌아다니고 열심히 일해도 늘 굶주리네. 등골 빠지게 일해봤자 남는 게 없어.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죽어가며 고통에 신음하고 있네. 가엾은 이들이 도와달라고 부르짖건만 하나님은 아무 문제 없다는 듯 침묵만 지키시네. 기어이 빛을 피하는 자들이 있더군. 빛이 가득한 길을 피하는 자들이지. 해가 떨어지면 살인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가난한 이들을 죽이고 무방비 상태의 사람들을 유린한다네. 성폭력범들은 땅거미가 지기를 기다렸다가 이제는 아무도 우리를 알아보지 못하겠지 생각하네. 강도들도 밤중에 제 일을 하고 낮에는 도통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 그들은 낮과 엮이기를 원하지 않아. 이런 작자들에게는 깊은 어둠이 아침이니 무시무시한 어둠을 공범으로 삼는다네. 그들은 물 위에 떠있는 나무 토막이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저주받은 쓰레기와 같지. 뜨거운 여름 태양 아래 눈이 녹듯이 죄인들은 무덤 속으로 사라진다네. 못해도 그들을 잊고 구더기가 그들을 맛있게 먹어 치우지. 악한 것은 오래가지 못하는 법이지. 그들은 파렴치하게도 불행한 이들을 약탈한다네. 잔뜩 뽐내며 힘자랑을 해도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지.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자신은 안전하다고 착각할지 몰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눈여겨보신다네. 잠시 성공을 거두는 듯 해도 오래가지 않고 결국에는 내놓을 것이 하나도 없어지네. 철지난 신문처럼 쓰레기를 싸는 데 쓰일 뿐이지. 나를 거짓말쟁이로 모는 것은 자네들 자유네만 뜻대로 되지는 않을 걸세. 욥기 이십오 장. 수아사람 빌닷이 다시 욥을 비난했다. 하나님은 주권자시요 무시무시한 분이시네. 우주의 모든 것이 그분의 계획대로 착착 움직이지. 그분의 천군 천사를 누가 다 헤아릴 수 있겠는가? 어딘들 그분의 빛이 비치지 않겠는가? 한낱 인간이 어찌 하나님께 맞설 수 있겠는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어찌 죄 없는 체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달도 흠이 있고 별들도 완전하지 않거늘 그에 비하면 민달팽이와 구덩이에 불과한 평범한 사람들이야 더 말할 나위가 있겠는가? 욥기 이십육 장. 욥이 대답했다. 힘없는 사람에게 정말이지 큰 힘이 되어주는군. 절묘하게 때를 맞추어 도우러 왔어. 혼란에 빠진 사람에게 그런 멋진 충고를 하다니 통찰력이 정말 기가 막히군. 도대체 이 모든 것을 어디서 배웠나? 어디서 그렇게 대단한 영감을 얻었는가 말이네. 죽어 땅에 묻힌 모든 자와 깊고 깊은 바다에 빠져 죽은 모든 이가 고통으로 몸부림치네. 하나님 앞에서는 지옥이 활짝 열리고 무덤도 파헤쳐져 훤히 드러난다네. 그분은 형체 없는 공간에 하늘을 펼치시고 텅 빈 허공에 땅을 매다시네. 뭉게구름 자루에 물을 부어 넣으시고 그 자루가 터지지 않게 하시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달이 적절히 찼다 이울었다 하게 하시네. 태양 위에 수평선을 그으시고 빛과 어둠의 경계를 정하신다네. 하늘에서 우르르 쾅쾅 천둥소리가 들려오는군. 들어보게. 하나님이 언성을 높이시네. 그분은 능력으로 바다 폭풍을 잠재우시고 지혜로 바다 괴물을 길들이신다네.
입김 한 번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가락 하나로 바다뱀을 눌러버리시네. 그러나 이것은 시작일 뿐 그분의 통치를 알리는 속삭임에 불과하네. 하나님이 제대로 언성을 높이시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욥기 이십칠 장. 욥이 소발의 대꾸를 기다리다 다시 말을 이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이 나를 부당하게 대하셨네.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내 인생을 파괴하셨네. 그러나 내게 숨이 붙어있는 한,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한 참되지 않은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을 걸세. 그 어떤 엉터리 죄목도 인정하지 않을 걸세. 나는 자네들이 고발하는 내용을 인정할 수 없네. 목숨을 걸고 내 결백을 주장하겠네. 나의 결백을 꽉 붙들고 놓지 않을 것이며 결코 후회하지 않겠네. 내 원수의 사악한 실체가 드러났으면, 내 대적의 유죄가 밝혀졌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목숨이 갑자기 끊어지면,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끝장내시면 그들에게 무슨 희망이 있을까? 재난이 닥칠 때 도움을 청하는 그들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실 것 같은가? 그들이 전능하신 분께 관심을 보인 적이 있던가? 그들이 과연 기도한 적이 있던가? 나는 자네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분명하게 보여주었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어떤 것도 감추지 않았어. 증거는 바로 자네들 앞에 있네. 자네들이 직접 볼 수 있지. 그런데도 어찌 허튼 소리를 계속하는가? 자네들이 했던 말을 그대로 자네들에게 돌려주겠네. 이것이 하나님이 악한 자들을 다루시는 방식이요. 악한 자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받을 몫일세. 그 자식들은 모두 비명횡사하고 식탁에 올릴 빵이 부족할 것이네. 그들은 전염병으로 죽을 것이나 과부들은 남편이 죽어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을 걸세. 그들이 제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최신 유행에 맞는 멋진 옷들을 사들여도 결국에는 선한 사람들이 그 옷을 입고 착한 사람들이 그 돈을 나누어 가질 거야. 그들이 아무리 근사한 집을 지어도 그 집은 한 차례의 겨울도 버티지 못할 걸세. 부자로 잠자리에 들지만 깨어나 보면 빈털터리라네. 두려움이 홍수처럼 그들을 덮칠 것이네. 한밤중에 회오리 바람이 불어 그들을 날려보내고 폭풍이 그들을 휩쓸 것이네. 그들의 흔적은 발자국 하나 남지 않게 될 걸세. 온갖 재해가 가차없이 그들을 뒤쫓아 달아날 곳도 숨을 곳도 없을 것이네. 비바람에 사정없이 얻어맞고 폭풍으로